자, 요거도 지금 지우개가 이쪽에 두 개 있고 여기 구멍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못 올려서 포기하신 것 같은데 볼게요. 잘 끼우면 너무 넘겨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오, 잘 들어갔다. 아, 아, 까비! 넘겼으면 끝났는데. <clears throat> 음, 맞는 것 같아요, 이건. 음, 조심히 집게를. 씨! 와, 빠졌다. 큰일 났다. 빠지면 안 돼요. 야, 지우개, 다행히 지우개 이쪽에 있긴 한데. 와, 빠졌다. 제발. 당겨서. 아, 나이스. 와, 지우개 때문에 살았어요. 지우개, 와. 지우개가 그나마 드릴게. 오, 지우개 한 개 빠졌다. 음, 한번 가겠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올려주라. 우와, 왔다, 왔다, 왔다. 왔어요. 나이스 천 원. 아, 왔죠. 나이스. 이것도 올려줄 건가? 올려주라. 아. 이거는, 요거는 여기 빠져요. 여기. 그래서, 와, 이천 원에 하나는 또 대박이죠. 자, 공부하겠습니다. 지금 빠뜨려 놨는데, 이게 왜 안 되냐면, 핸들이 지금 여기 완전 걸려 있어요. 그래서 이게 포기한 것, 아, 망도 지금 너무 느슨하게 되어 있는 것 같고, 이거는 망 아니면 방법이 없거든요. 망을 끼워야 될까? 망을 끼거나 안 끼거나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요. 그럼 방법이 없어요. 다른 거는. 아, 시간도 짧, 짧아서. 오, 꼈다, 꼈다. 와, 조금 들었는데. 조금만 더 당겨주면 되는데. 이게 보이시죠? 이거 딱 걸려 있어요, 지금 이게. 이거를 잘 넣어야 되는데.
음, 조금 뭐, 이 핸들 뭐 조금 올려주면, 아이고, 조금 되어버렸네요. 깨줘라. 음, 천 원만 더 해볼게요. 안 되면 포기. 우와, 우와, 꼈어요. 와, 나이스. 아, 마지막 천 원이 또 완전 제대로 깨졌네요. 어, 오, 큰일 났다. 이래, 이래 하면 되나? 차가 더 가야 되는데. 오케이, 나이스. 와, 깨졌네요 또. 와, 무겁다. 차에도 지우개 있고 핸들에도 지우개 있어가지고 무겁네요. 자, 그래도 나왔어요. 자, 그거 있습니다. 요거 한번 해볼까요? 넣는 자리긴 한데, 아, 여기도 빠진 자리인데. 아, 또 이거는 일단 최대한 뒤쪽으로 한번 노려볼게요. 오, 잘 들어갔다. 오, 잘 들어갔다. 꼈어요, 꼈어요, 꼈어요. 천 원에! 나이스! 천 원. 잘 들어갔어요, 지금. 딱 깨졌어요. 오케이. 우와, 또 무겁네. 손오공. 오, 이거 사람. 아, 사람. 아, 이제 할 게 없네. 아, 음. 자, 이게 삼 대장, 삼 대장인데, 아, 카이노가 그거죠. 자, 그거 맞습니다. 자, 이것도 빠질 때 있죠? 근데 이 박스가 커요. 이거 올리면 잘 올리면 될 것 같은데. 한번 잘 올려볼게요. 오, 와, 까비. 박스가 커서 괜찮아요. 아, 이 뒤에도 있구나. 아, 뒤에도 요 망이 있네요. 뒤쪽으로 한번 잡아볼게요. 음, 잘 들어갔다. 아하. 잠시만요.
자, 잘만 올려주면 돼요, 이거는. 놓치마. 아유. 음, 잘 들어갔다. 잡아줘. 와, 올리기는 했는데, 와, 빠지겠는데요? 오케이. 우와. 우와, 지금 건들면 안 되는데. 어, 다행이다. 이건 탑 역할을 해서 건들면 안 돼요. 빠지는 공간이 있어도 잘만 피해서 올-, 넣어주면 될 것 같거든요. 제발 좀 더 올려줘라. 아, 너무 커요, 박스가. 오케이. 올렸죠. 그리고, 큰일 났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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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와, 없어요. 아, 돈은 좀 썼네요. 그 다음, 그 다음은 일단 없어요. 일단은 이거 있습니다. 이게 지금 걸려 있거든요. 그래서 보내드릴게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와, 또 박스 크다. 입구에 나오지도 않네요. 오씨, 어떻게 꺼내지? 오케이. 와, 커요. 자, 이거 있습니다.